수학교과서 육십이, 육십삼 쪽 탐구수학입니다. 동영상을 보고 로봇의 규칙을 추측해 봅시다.
로봇에 수첩 두 개를 넣어볼까?
어? 정말 신기하다. 나는 연필 세 자루를 넣어볼래.
재미있는데? 이번엔 사탕을 넣어볼까?
음, 준기가 사탕을 몇 개 넣은 거지?
동영상을 잘 보았나요? 수학교과서 문제를 함께 풀어봅시다. 로봇 안에 물건을 넣으면 어떤 일이 생기나요? 두 개를 넣으면 여섯 개가 보이고 세 개를 넣으면 아홉 개가 보이는 로봇 안에 준기는 사탕을 몇 개 넣었을까요? 로봇의 규칙을 식으로 나타내어 볼까요? 미래 로봇의 규칙을 만들고 상상해 봅시다. 미래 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로봇을 상상해보고 어떤 규칙을 가진 로봇이 있었으면 좋을지 생각해 봅시다. 선생님이 쓴 계획서의 예를 보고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로봇을 상상하여 계획서를 써보세요. 삼 단원 규칙과 대응 단원이 모두 끝났습니다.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동영상을 한 번 더 시청하며 부족한 배움을 꼭 채우시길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